작년에 세무사 세법 강의 들으셨던 분인데 어제 연락이 갑자기 왔어요. 갑자기 와가지고 이런 소문을 들어본 적이 있느냐고. 그래서 무슨 소문이요? 그러니까 세무사 이 차 시험 관련된 그 소문인데 서울 모처 특정 대학교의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출제됐던 문제가 에, 세무사 이 차 시험에 그대로 나왔다라는 루머가 소문이 돈다. 그래서 그런 소문을 들어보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소문을 들어본 적이 없어갖고 어 글쎄요, 금시초문이네요 그랬어요. 근데 이게 한편으로 좀 씁쓸한 생각이 좀 드는 게, 이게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지만 이번에 좀 도가 지나쳤잖아요, 이 차 시험이. 저도 그래서 좀 화도 냈었고, 얼마나 그랬으면 이게 에, 그런 소문까지 돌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근데 그 소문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면 설마 그랬겠습니까? 설마. 근데 아이, 지금이 뭐 흔한 말로 얘기하는 뭐 쌍팔년도도 아니고 국민들이 바보도 아니고 수험생들이 바보도 아니고 설마 아니 그런 짓거리를 했겠습니까? 그건 그냥 루머일 뿐일 거예요. 루머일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고, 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앞으로 이런 매, 매년 그랬잖아요. 매년. 매년 이놈의 세무사 시험이 매년 논란거리가 됐었고, 그 중에서도 매년 그 이놈의 세무회계 회계학 이 부 때문에 시끄러웠는데, 문제를 어렵게 내든 쉽게 내든 논란을 없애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답안을 공개하면 돼요. 일 차 시험에 가답안을 공개하듯이 이 차 시험도 답을 그냥 공개하면 그러면 납득이 돼요. 시끄럽지 않아요. 그러면 물론 답안을 공개한다 하더라도 조문의 해석이 서로 간에 차이가 발생하면 그걸 가지고 어, 뭐 또 논의를 하는 과정이 있겠지만, 그렇게 만약에 서로 조문, 똑같은 조문이지만 해석이 달라서 답이 달라지는 상황이 벌어지면 그때 이의제기를 하면 돼요. 지금 이의제기 제도도 어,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뭐 답이 있어야, 답이 공개돼야 이 답이 틀렸다, 아니다, 이게 맞다, 이렇게 이의제기를 하는 거지, 뭐가 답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뭘 이의제기를 하는 건지 저는 그것도 이해가 잘 안 가요. 에, 옛날에 뭐 그 세무공무원들의 특혜를 주기 위해서 뭐 시험을 일부 쉽게 내는 것 아니냐, 뭐 어떤 특정 과목은 어렵게 내는 거 아니냐, 이런 막 시끄러운 얘기가 있었을 때, 그래서 뭐 소송도 걸고 막 이랬을 때, 에, 그거에 대한 이제 대책으로 채점위원이 이제 두 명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과목당 백 점 만점이 아니라 이백 점 만점이라면서요. 근데 저도 그거를 듣고 어이가 없었던 게, 두 명이 채점하면 뭐예요? 그 두 명이 절친인데. 두 명이 채점하다가, 야, 나는 답이 이거라고 생각해. 어, 난 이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그럼 어떡하지? 난 이렇게 계속, 어, 계속 쭉 채점해 왔는데 이제부터 채점을 답을 바꿔? 그럴 순 없지. 생각해보니 너의 의견도 맞는 것 같아. 네 의견으로 하지 뭐. 그래, 그러자. 어차피 답안 공개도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하겠죠. 그렇게 안 하겠습니까? 채점위원을 두 명으로 늘리든 열 명으로 늘리든 이십 명으로 늘리든 이 공정성은 확보가 안 돼요. 그냥 답안을 공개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걸로. 그냥, 그냥 출제위원이, 출제위원이, 출제위원으로 들어가신 교수님께서 이 문제의 답은 이거고, 이 답을 도출해낸 근거가 되는 조문은 이거고, 이 조문은 이렇게 해석되기 때문에 답이 이렇게 된다라고 딱 답안을 올려버리시면, 아, 이 교수님은 이렇게 조문을 해석하셨구나. 그냥 그걸로 납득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이렇게 시끄럽지 않다고요. 그러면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온 해라 하더라도, 야, 이런 조문까지 내는구나, 어느 정도 대비가 가능해져요. 야, 해석을 이렇게 하는구나, 좀 가늠이 된다고요, 이게 어느 정도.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근데 답안을 공개하라 그러면 아마도 출제위원으로 들어가겠다고 하시는 교수님이 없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그 위험을 부담하면서까지 에, 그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될 거죠, 분명히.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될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에, 세무사 시험 문제를 내실 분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답안을 현실적으로 공개하는 건 어려운 일이 될 거예요.
어쩌겠습니까? 뭐 제도가 그런 것을 제가 뭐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우리는, 저도 수험생일 때 그랬고요. 그저 우리는 우리의 본분을 다하면 됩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어느 시험인지를 막론하고 운도 좀 따라줘야 돼요. 내가 아무리 실력이 좋다 하더라도 이번 시험처럼, 저희 학생이 또 기가 막힌 표현을 했었는데, 이번 시험은 자연재해와도 같았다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천재지변 자연재해와도 같은 이런 시험을 맞닥뜨리게 되면 운이 나빠서 그냥 떨어지는 거고, 운때를 잘 만나면 높은 점수로 합격하는 거고 그런 거죠. 저도 나중에 그 영상을 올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수험 생활을 비교적 길게 한 사람이라서 에, 알아요. 그게 운때가 잘 맞아야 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뭐 어쩌겠습니까. 자, 우리는 그냥 수험생의 본분에 맞게 열심히 잘 공부하고, 운도 어느 정도 자, 작용해야 하니 교회 열심히 다니시고, 시주 잘 하시고, 부처님께 좀 빌어보시고, 착하게 사시고, 크리스마스가 되면 저기 자선 냄비에 돈도 한 장 넣으시고, 그러면 온 우주의 기운이 우리를 도와서 우리가 세무사가 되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해도 지치지 말고, 우리가 한번 세무사가 되겠다고 이 바닥에 들어왔으면, 칼을 뽑았으면 쇼부를 보고 끝내야죠. 힘냅시다. 저도 오늘 힘내서 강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